이제 비타민 무기질 섭취가 가장 이제 어려운 문제인데, 이제 지난 시간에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에 대한 뭐 간략적인 것, 그래서 탄수화물은 가공 탄수화물 피하고 단백질은 흡수가 빠르게 이제 가공된 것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영양에 대해서 얘기했는데, 이제 지방이랑 비타민 무기질이 남았는데, 이제 비타민이랑 무기질의 문제가 사실은 좀 어려운 문제긴 한데, 그러니까 미량 원소들이 몸에 많이 필요하진 않아도 그런 미량들의 원소들이 우리 몸에 중요한 대사 기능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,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사실은 정답은 뭐냐면 어, 다양한 식품 공급원을 섭취하는 것. 그래서 식품 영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영양소를 다양한 식품을 통해서 공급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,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, 다양한 식품 공급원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야채 같은 경우에 뭐 녹색 채소, 또 적색, 또 흰색, 이렇게 다양한 이런 색깔, 노란색 이런 것들을 골고루 섭취하라고 이제 상식적으로 얘기했는데 그게 좀 맞는 얘기지. 그래서 다양한 야채를 어떻게 섭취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. 그러니까 과일도 마찬가지로. 그러니까 과일, 야채를 뭐 한 뭐 스무 가지 먹는다 이러면 사실은 비타민, 미네랄에 대해서 걱정할 일이 사실은 없지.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시합 준비할 때 뭐 올리브, 브로콜리, 아보카도, 그리고 양파, 마늘, 당근, 아스파라거스 요걸 매일 먹었었지. 그러니까 야채 일곱 가지를 이제 매일 먹었었는데, 최소 일곱 가지. 아, 샐러리 여덟 가지였구나. 그 샐러리에서 여덟 가지 매일 먹었었는데, 이런 식으로 과연 매일 얼마나 다양한 그 야채를 먹을까가 사실은 좀 어려운 문제지. 그래서 야채가루도 추천하기도 하고, 그래서 다양한 야채, 뭐 야채가루는 뭐 삼십에서 한 사십 가지 제품에 따라 다르지만 이게 들어있어서 그런 다양한 식품 공급원을 통해서 비타민, 미네랄을 이제 섭취하는 거. 과일도 뭐 한 여러 가지 세 가지에서 내가 요즘은 왜냐면 이렇게 포장돼서 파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양한 야채 과일을 통해서 비타민, 미네랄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라는 거. 그런 게 사실은 가장 어렵지. 그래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이제 뭐 비타민제를 뭘 먹어야 되냐 하는데, 비타민제 먹는 것보다는 뭐 다양한 뭐 열 가지 이상의 야, 야채랑 과일을 먹든가, 그게 좀 그 원활하지 않으면 뭐 야채가루 먹든가 이렇게 이제 추천을 하고 있지.